혹시 또 촬영 중인 수도 있는데. 탈락. 야, 다 짠 거 아니야? 이거.
여보세요?
민혁 씨.
예, 은광 씨.
민혁 씨 뭐 하고 계세요?
저 지금 라디오 하는데요.
아, 라디오예요? 죄송합니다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저 방송 중인데 지금 전화를 거시면 어떡해요?
아, 죄송합니다. 아, 저도 지금 방송 중인데 민혁 씨 목소리 너무 듣고 싶어서요.
은광 씨 멤버 스케줄도 모르시고 이거 너무 섭섭합니다.
아, 녹화 방송이시군요.
예. 정말 실망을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
아, 네.
호기심 천국 다 망하길 바라겠습니다.
약간 망했습니다. 오늘 호기심 지옥입니다.
<laughs> 호기심 지옥. <laughs> 오늘 궁금한 거 다 실패했나요?
에, 아, 이거 이제 다음에는 이 교수님이 이거 바톤 터치해야 됩니다.
이창섭 씨 기대된다. 그때도 특별 출연해야겠다.
아.